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까마느 미니카드 가방은 작고 실용적이며 교통카드와 동전을 수납하기 좋아요. 체인 덕분에 활용도가 높아 더욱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글로시스퀘어 미니카드 지갑 크로스백은 실용적이면서 세련된 디자인으로 12,900원의 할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어요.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포포로 가죽 지퍼 카드 지갑 미니 크로스백. 실용적이고 멋스러운 디자인으로 13,900원에 만나보세요. 자세한 내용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미니카드 지갑 체인 크로스백은 실용적이고 스타일리시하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필요한 모든 것을 간편하게 수납할 수 있어 좋아요. 1위입니다. 랩 크로스 체인 지갑이 31,960원에 할인 중입니다. 품질이 뛰어나니 제품 링크를 통해 꼭 확인해보세요.